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파난성 총술대회에 트로피까지 얻은 상태입니다. 그러면 이제 마지막 부품을 얻으러 아레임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레임으로 이동을 해서 마지막 부품을 얻도록 할게요. 아레임 성으로 일단 이동을 해줍니다. 아레임 성으로 이동을 하고, 좋아요. <laughs> 네, 하이리워드도 이제 끝이 보이고 있고요. 좋습니다. 자, 이렇게 와서 아레임 성에 들어간 다음에 체제로 와서 이동을 해서 다난시로 이동을 해줍니다. 다난, 다난시로 차량 이동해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난시로 이렇게 조심스럽게 이동을 해주고 적과 조우를 했으면 가볍게 무찔러 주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자, 다난시로 이동을 했고, 그러면 일용명단 클릭을 해서 체제로 와서 일단 병원에 가서 치료를 받고, 그리고 술집에 가줍니다. 술집에 가서 소문 듣기를 하면 한 술 취한 사람이 다가왔다라고 하죠. 자네 아미로드요새로 가는 길을 알고 있나? 라고 묻습니다. 술주정꾼이 물어요. 모른다라고 하면 기다리고 있었지. 돈 내놔. 천고를 주면 데려가 주지 라고 합니다. <laughs> 네, 응하도록 하겠습니다. 응하면 이렇게 아미로드 요새로 이동할 수가 있습니다. 아미로드 요새에 이동을 했으면 체제로 와서 북쪽 장군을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북쪽 장군을 만나면 무패의 탑, 실로 강한 자만이 쟁취하리라. 자네는 그 탑을 여기에 세웠다. 자, 받으시오. 이것이 자네를 인도하리라 라고 하면서 제사 부품을 손에 넣었습니다. 자, 드디어 마지막 부품까지 손에 넣었고요. 네, 여기는 뭐 특별한 거 없어요. 네, 뭐 점령 미션 안 할 거고요. 병원에 가도 치료받을 게 없고, 술집에 가서 네, 또 소문 듣기를 하면 술주정뱅이다 라고 하죠. 다난시로 가고 싶나? 요금은 천골이다 라고 합니다. 네, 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다난시로 또 이동을 해서 자, 일용명단 클릭을 해서 이동을 해서 아레임 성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비행장이 있어서 일부러 이렇게 아레임 성으로 가는 거고요.
자, 반란군들이 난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자, 아레임성에 도착을 했으면 일 용병단 클릭을 해서 체제로 와서 파난성으로 와서 네, 파난성으로 이동을 해서 제 학자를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거의 다 끝났어요. 오늘 네. <laughs> 하이리워드가 정말 훌륭한 게임인 것 같아요. 이게 구십 년대 초반에 만든 게임인데 그래픽도 그렇고 굉장히 훌륭하지 않나요? 자, 파난성에 도착을 했으면 일 용병단 클릭을 해서 체제로 와서 학자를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학자를 만나면 이것이 전부야. 이것과 이것, 이것은 여기에, 여기에 집어넣고 음, 솜씨가 별로인 것 같군 이라고 하면서 그리고 상자를 이 녀석에게 쥐어주면 고문서에 쓰여진 것은 여기까지라고 하네요. 상자가 파리 상자를 분해해서 카, 카메라 기록이 무슨 일이야 라고 하네요. 네, 이건 사람 머리가 아닌가? 굉장한데 라고 하네요. 네, 내 앞에 있는 자에게 고하노니 나를 만든 이의 유산을 물려받은 이에게 고한다. 열쇠를 가지고 가서 문을 열어라. 거기에는 네, 입에서 이게 열쇠군. 유산을 받으러 가봅시다 라고 하네요. 네, 열쇠를 손에 넣었습니다. 좋아요. 학자를 만나면 뭐라고? 열쇠는 갖고 있잖아. 어딜 가면 되는가? 내게도 한계라는 게 있어. 찾아야 해 라고 하는데 저는 공략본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쉽게 찾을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이렇게 가서 입수한 물건을 보게 되면 네, 낡은 열쇠를 얻었습니다. 낡은 열쇠. 수수께끼 상자 안에서 끄집어낸, 끄집어내, 뭐라고, 끄집어낸 여 낡은 열쇠. 닫혀진 문 앞에는 고대의 보물이 있다고 한다. 소유 드란드 제일 용병단이라고 하는데, 자, 그러면 일 용병단 클릭을 해서 자, 레즈니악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레즈니악 성으로 이동을 할게요. 비행 이동해서 레즈니악 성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오늘 마지막 이벤트까지 보고 그 레지파르스한테 빚 다 갚고 게임을 마치도록 할게요. 이제 정말로 수고하셨네요. <laughs> 네, 파난에서 반란군이 난을 일으켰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네, 뭐 상관없습니다. 저는 그냥 이제 엔딩 보도록 할게요. 네, 반란군들이 뭐 여러 가지로 하고 있는데 괜찮습니다. 자, 그러면 네, 반란군들이 계속 난을 일으키고 있다라고 하네요.
자, 레즈니악 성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런 다음에 일 용병단 클릭을 해서 발츠의 동굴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나무 위키에 보니까 발츠의 동굴로 가라고 되어 있네요. 발츠의 동굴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이동해서 이동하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발츠의 동굴로 이동을 해주고, 자, 발츠의 동굴에서 일 용병단 클릭을 해서 체제로 와서, 자, 동굴 안으로 라고 클릭을 하면 들어갈 수 있겠군 이라고 듀란드가 이야기를 하죠. 동굴 출구에 도착, 들어가자 라고 하네요. 오, 자, 이렇게 동굴이 새로 생겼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일 용병단 클릭을 해서 체제로 해서 돌아감? 아, 이동을 해서 여기 안에 새로 생긴 동굴로, 야, 클릭이 안 돼? 네, 차량 이동해서, 네, 반란군들 상관 안 해요. 아니, 왜, 그, 보물의 동굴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보물의 동굴로 이동을 하면, 차량 이동해서 이동을 하면 보물의 동굴에 도착했고요. 일용병단 클릭을 해서 체제로 와서 동굴 들어감을 선택을 하겠습니다. 동굴 들어감에 선택하면 이쪽이 문인 것 같군. 귀신이 나올지 뱀이 나올 점점 일단 열어볼까 라고 하네요. 깜짝이야. 도대, 이게 도대체 점점점 얼마나 되는지 예측도 점점점 우하하 난 부자가 된 거야 라고 합니다. 천만 골을 발견했어 라고 했어요. 자, 이렇게 천만 골을 발견했, 발견했고요. 동굴로 들어가면 이제 그거 외에는 아무것도 없나 보다 라고 합니다. 좋아요. 이렇게 천만 골, 천만 골까지 발견을 했고 좋습니다. 다시 또 동굴 출구로 이동을 해서, 자, 동굴 출구에서 이렇게 이동을 해서 체제로 와서 돌아감이라고 해서 돌아가고요. 자, 발치의 동굴에서 다시 클릭을 해서 이동을 해서 레즈니악 성으로 차량 이동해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게임 볼 거 다 봤고요. 오늘 이제 엔딩을 보도록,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하, 좋네요. 자, 일용병단 클릭을 해서 체제로 와서, 자, 파난성으로 이동을 해서, 네, 그냥 파난성으로 이동해서 여기서 그냥 쉬겠습니다. <laughs> 좋아요. 이제 오늘 좋습니다.
레지파르스한테 빚만 갚으면 이제 엔딩을 볼 수가 있고요. 굉장히 잘 만들어진 게임인 것 같아요. 소소하게 여러 가지 이벤트도 있고 자기가 원하는 용병을 키울 수도 있고 그 용병을 키운 용병을 팔 수도 있고 뭐 민사 업무, 건축 업무, 공연, 뭐 교육도 할 수 있고 전투 미션으로 전투로 돈을 벌 수도 있고 정말로 콘텐츠가 다양한 것 같습니다. 자, 파난성에 도착을 했으면 그냥 여기서 이제 레지파르스 올 때까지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냥 기다릴게요. 이제 볼 거 다 봤습니다. <laughs> 좋아요. 좋습니다. 반란군들이 뭐 순식간에 그렇죠. <laughs> 좋습니다. 자, 십이 일이 됐고 이제 십삼 일이 됐고 이제 하루만 더 있으면 레지파르스를 만날 수가 있어요. 레지파르스는 매달 칠 일, 십사 일, 이십일 일, 이십팔 일 이렇게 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닌가요? <laughs> 그렇고요. 좋습니다. 돈은 아마 그 교육으로 제일 많이 벌었을 거고 그 다음으로 많이 번 게 민사, 그 루-, 도미니가 많이 벌지 않았을까요? 아닌가? 자, 레지파르스가 찾아왔습니다. 자, 빚을 갚을 거냐라고 묻죠. 갚도록 하겠습니다. 자, 천만 골, 천만 골 다 갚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머, 천만 골씩이나 갚으세요. 요즘 경기가 좋으신가 봐 라고 하면서 <laughs> 레지파르스가 매우 기뻐하고 있습니다. 좋아요. 갚도록 하겠습니다. 자, 천만 골 분명히 받았습니다 라고 하네요. 잠깐만 점점점이라고 하면서 지금 계산해 보았는데요. 음, 틀림없어요. 당신 빚은 이제 없어요 라고 합니다. 좋아요. 이제 엔딩이 시작됩니다. 보노 듀란드씨, 당신의 부채가 육백삼십이 년 구월 십사일자로 면제돼, 변제되었음을 알려드립니다 라고 하네요. 좋습니다. 듀란드. 전투에서 번 돈 십일만 골 벌었네요. 생각보다 얼마 못 벌었네. 네, 듀란드 가를 잇기로 했다. 전투 경험으로 장군에 임명되었다 라고 하네요. 좋습니다. 제스 야젤. 전투로 돈, 번 돈이 십사만 골 벌었고요. 예, 군에 가지 않고 또 용병이 되었다 라고 합니다. 군에, 예, 명령, 명령이나 듣고 사는 건 싫은 거리라고 하고요. 상단은 사백십팔만 골 벌었습니다. 예. 네, 교육으로 번 돈을 토대로 사업을 늘려 대륙 제일이 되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 네, 도미니는 네, 도미니는 민사로 삼십칠만 골을 벌었습니다. 네. 네, 공부해서 양친의 연구에 도움을 주고 있다라고 하네요. 네. <laughs> 그리고 무히다는 보면 공연으로 삼십칠만 골을 벌었네요. 네. 공연의 계속적인 대성공으로 결국 자신의 극장을 갖게 되었다라고 합니다. 극장의 여주인이 되었네요. 네. 볼츠만은 건축으로 얼마 벌었을까? 삼십팔만 골을 벌었네요. 오, 제라드 성의 약점을 찾아내어 쿠데타의 성공, 일국의 주인이 되었다라고 합니다. 왕이 된 건가요, 그럼? 이야, 총병단 대단한데요. 자, 교육으로 돈 제일 많이 벌었고요. 군사로 번 돈도 꽤 되네요. 사백십만 골 벌었고요. 네, 너무 빨리 넘어갔다. 네, 그러면 어, 이제 요 스크롤 올라가는 것까지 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본 분들인데 리키란 분이 시스템 디자인과 프로그래밍을 하셨고, 시나리오 스크립은 와타루 야나가와와 에이치제트라는 분이 하셨고, 에이치지란 분이 하셨고, 맵 그래픽과 그 밖의 거든 와타루 야나가와라는 사람이 하셨고, 네, 캐릭터 그래픽은 케이지라는 분이 하셨고, 이벤트 프로그램은 에이치지라는 분이 하셨고, music compose는 음악 작곡가는 타케오 야히로라는 분이 하셨고, 뮤직 프로그래밍과 에스이는 뭔지 모르겠네요. 에스이는 마모라는 분이 하셨습니다. 네, 이렇게 일본 분들이 이렇게 올라가고 있네요. 게임, 이 게임이 일본 게임이어서 네, 훌륭한 것 같습니다. 구십 년대 일본, 뭐 이때가 팔십 년대인가요? 아무튼 구십 년대 초 게임이니까 일본 거의 최전성기 때 그때 만든 게임이라서 확실히 오밀조밀하게 알차게 뭔가 되게 많으면서 지루하지 않고 게임을 재밌게 즐길 수 있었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제작진 여러분들께 감사드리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끝난 건가요, 근데? <laughs> 자, 하이리워드 천구백구십사 년에 만든 게임이고요. 네, 좋습니다. 자, 여기까지 됐고, 뭐야, 이제, 어, 아무 반응이 없는데요? 클릭을 해도 뭐 안 넘어가는데? 이에스씨키를 눌러도 안 되고? 조금 기다려 볼까요? <coughs> 뭐 더 있나?
그냥 여기서 게임 끝난 것 같습니다. 더 이상 뭐 안 넘어가져요. 버튼을 눌러도 안 되고 제가 너무 성급한 건가? <laughs> 자, 뭐 끝난 것 같은데. 네, 그러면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